음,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 열어보면은 보관시 유의점, 연료 탱크 기름받이 내에 등유를 모두 빼주십시오. 팬히터의 먼지를 제거해 주십시오. 박스 개봉한 반대 순서로 포장하여 습기가 없는 곳에 보관해 주십시오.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 변질 등유 사용 금지, 등유 보관법, 올바르게 사용해라 라고 적혀 있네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에코 모드 있고, 키즈락, 기능성, 기능 설정, 설정 온도, 실내 온도, 타이머로 보이고, 운전 정지, 자바라 있고, 자, 오, 기름 냄새. 올바른 사용 방법, 게이지 보이고, 오, 단순한데 이게 뭐 기름이 없으니까 시동이 안 걸리는데. 리뷰라고 하는데 리뷰라고 할 게 없네 별로. 리뷰라기보다는 언박싱, 아직 사용도 못 해봤는데 이게 찍을 만한 게 별로 없구나 생각보다. 오씨, 근데 기름이 없어서. 오, 생긴 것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생겼고,